안녕하세요. 노노그램 퍼즐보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노노그램 퍼즐보드 20 곱하기 20 43번째 문제 흔들흔들 쉬어가요. 흔들흔들 흔들흔들 어디를 쉬어갈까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간단한 거는 지금 좌측이 좀 간단하네요. 자, 1, 10 좌측에 1이 있기 때문에 1 띄고 11 오른쪽에 1이 있기 때문에 11 그리고 1, 8, 2 13이거든요. 그럼 8이 됩니다. 8 15, 2 일단 15는 가운데 양쪽으로 5알씩 왼쪽에 2가 있으니까 1, 2 띄고 제 손에 하얀 알이 엄청 많았네요. 자, 3, 2, 8, 13, 15 6부터 6, 7, 8 12는 좌우로 두 칸씩. 자, 그러면 세로 15니까 아래 위로 5칸씩 할 수 있죠? 위에 2가 있으니까 1, 2 띄고 8, 2, 3 얘는 아까 6부터 됐거든요. 6, 15니까 6부터. 자, 3, 2, 12 3, 2, 12는 17, 18, 19거든요. 그래서 2부터 할 수 있습니다. 2부터 2, 3 그럼 여기가 이렇게 되고 여기서부터는 2부터 이제는 검정색보다 하얀색이 더 많습니다. 둘, 둘, 셋, 셋, 둘. 잘 모르겠고 15 이거는 1, 2, 1, 2에서부터 2, 3, 4, 5, 6, 7, 8, 9, 10, 11, 12, 13 여기는 하얀색입니다. 13, 14, 15. 여기가 검정색인지 여기가 검정색인지 몰라요. 2, 3, 2, 얘가 3이겠죠? 3. 그리고 얘가 8이겠죠? 1, 2, 3, 4, 5, 6, 7, 8 하면 얘가 6이기 때문에 3칸 늘어날 수 있습니다. 자, 2, 8, 2, 얘가 8이겠죠? 1, 2, 3, 4, 5, 6, 8, 11. 여기까지는 무조건 검정색이 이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5, 3, 2, 2, 2. 얘는 첫 번째 둘인지 두 번째 둘인지 모르지만 1, 2, 7 안되고 5, 여기가 5기 때문에 여긴 쭉 하얀색이 되겠습니다. 흔들흔들 쉬어가요. 흔들흔들. 뭔가 흔들린다는 거겠죠? 가만히 있지 않다는. 자, 6. 6은 여기 못 오고 10도 5. 이렇게 못 오니까 맞고 나니 딱 10칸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그리고 여기가 7이고 2니까 여기도 2니까 여기는 6이 못 오죠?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됩니다. 여기가 4. 자, 2, 1, 4기 때문에 여기는 이렇게 해서 여기가 쭉 하얀색이 되네요. 자, 그러면 여기가 2니까 <clears throat> 여기가 하나 늘어나고 2니까 여기도 그럼 검정색이 4. 자, 그러면 2, 1, 1, 1 2, 1, 1이니까 2가 되고 1, 1, 1이 완성됐습니다.
잠시만요. 자, 그리고 1, 1, 1, 1, 2 1, 1, 1, 1. 얘가 2가 될 수도 있고 1이 될 수도 있고. 2, 1, 4, 4 2, 1, 4. 얘는 4가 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얘는 4가 될 수 있죠. 얘는 아닐 것 같아요. 4, 2, 1, 4, 4. 그러면 여기 이렇게 되면 얘가 4가 되고 얘가 1이 되고 얘가 그러면 여기가 하얀색, 그리고 여기가 2가 있으니까 여기도 안 됩니다. 1, 1, 7, 1. 네, 얘는 파란하니까 일단 좌측에 연결이 돼야겠죠. 그럼 6입니다. 6이라서 여기가 하얀색이 돼요. 3, 2, 1. 그럼 얘가 3이 돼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3, 2까지는 확정입니다. 확정. 참고로 저는 이 문제를 처음 풀어봐요. 만들고 그게 무슨 말이냐 하시겠지만 아무튼 저는 처음 풀어보겠습니다. 자, 1, 10, 1, 10, 1, 10은 여기까지는 무조건 11, 11은 자, 그러고 나면 여기가 하얀색이 3칸이 생깁니다. 8, 2 8, 2는 여기까지는 무조건 8이고 얘는 같이 돼도 8, 혼자 있어도 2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오른쪽에 하얀색이 됩니다. 2, 1, 2, 2 2, 1, 1이겠지 얘가? 그럼 여기가 1, 8, 2 1, 8, 얘가 8이 돼야겠네요. 3, 2, 8. 그럼 1, 3, 4, 5, 6, 7, 8. 얘는 2인지 3인지 몰라요. 얘는 6, 2. 얘는 6이지만 얘는 6이 아닐 수도 있거든요. 잘 몰라요. 12. 자, 8. 8이면 여기는 다 하얀색이겠네요.
자, 4, 2, 2, 2, 2, 3, 2, 3, 3이 나왔습니다. 여기는 못하겠죠. 2, 3, 2, 4, 1, 2, 2, 15. 15는 여기까지. 3, 2, 8, 1, 2, 3, 4, 5, 6, 7, 8 하면서 여기는 하얀색. 그럼 여기 자연스럽게 여기가 8이 되겠네요. 그러면 15도 자연스럽게. 자, 그리고 12, 12이 여기 됐네요. 그럼 6이 되고 여기가 4, 1, 1. 그리고 2니까 여기는 안 되고 여기도 안 되고. 자, 그러면 8, 3, 2, 8, 3, 2, 2, 8, 1이 있겠죠? 그리고 11, 11을 5, 5 하고 그리고 3, 2, 2, 2, 2, 1, 3. 여기가 1이니까 이렇게 3은 아직 몰라요. 7, 2, 1. 그럼 얘가 2, 1이 이렇게 되겠네요. 7은 여기까지. 그러면 여기는 하얀색입니다. 2, 5, 2. 2, 5는 1, 2 띄고 1, 2, 3, 4, 5 여기까지거든요. 1, 2 띄고 2, 3, 4, 5가 되네요. 5. 5는 여기. 2는 모르고. 자, 그러면 1, 1, 1, 1, 2, 2, 1, 4, 4, 1, 1. 여기가 7이네요. 그죠? 1, 1, 4, 4, 7, 1 되면서 여기가 이렇게 8, 8, 1. 여기는 2가 못하죠? 3, 2, 1, 3, 2, 1이 됐습니다. 자, 1, 1, 8. 이렇게 하면 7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8. 그러면 1, 1이 됐죠. 1, 1, 8.
자, 1, 10 이렇게 연결하고 나면 9거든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야 돼요. 1, 10이 완성됐습니다. 11. 그럼 얘는 1이에요. 8, 2 1, 2, 3, 4, 5, 6, 7, 8. 그럼 이게 8이고 2가 오른쪽에 오겠죠? 2, 1, 2, 2. 여긴 2 못 오고 1, 8, 2. 그럼 이렇게 15 몰라요. 3, 2. 그럼 여기가 3이 와야 되네요. 8 6, 2. 그럼 2는 됐으니까 오른쪽은 채워줍니다. 자, 이렇게 12니까 이렇게 연결하고 나니까 11이거든요. 그래서 한 칸만 비워두고 하얀색으로 메꿉니다. 자, 2, 4 2, 4 됐죠? 그럼 여기가 2가 정해지고 2, 3, 3이 됩니다. 그럼 이게 8이 되네요. 2, 3, 2 2, 3, 2니까 여기 2, 3, 2, 4, 1, 2 4, 1, 2. 자, 2, 3, 3, 2, 2 2, 2이니까 15 15, 2 그리고 8 1 1, 11 2, 3, 5 1, 3, 2, 2 7, 2, 1 2, 5. 여기가 2가 되겠네요. 2, 5 2, 5, 2가 정해집니다. 5가 됐네요. 5. 자, 그러면 가로 8, 2 됐죠? 2, 1, 2, 2 됐죠? 1, 8, 2 2가 이렇게 되고 1은 여기로 가야겠네요. 자, 2 3, 2, 8, 6 그러면 2, 3, 2니까 여기. 그럼 여기가 완성됐습니다. 보이시나요? 정답은 흔들 의자입니다. 흔들 의자. 네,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바이바이.